오늘 십일월 삼일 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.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포도원의 주인이 되고 싶은 탐심 때문에 포도원 주인이 보낸 종들, 즉 선지자들을 때리고 돌로 쳤고 마지막 아들, 즉 예수님을 보냈더니 이는 상속자다 하고 죽여서 그 포도원의 주인 되려고 하는 그 농부들이 바로 너희 종교 지도자들이다 라고 분명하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려진 산돌이신 예수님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져서 새로운 존재가 되지만 그 돌이 그 사람 위에 떨어지게 되면 그는 가루가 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들은 이 비유의 참뜻을 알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한 것임을 깨달았지만 이처럼 알고 있는 이성적, 혼적 지식이 마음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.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예수님을 잡으려고 합니다. 말씀을 영으로 깨닫고 그 깨달은 말씀이 성령으로 내 영에 들어오므로 오늘도 변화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을 의지하며 성령님의 도움을 구합니다.